오늘 정형외과 가는 날이어가지고 이렇게 그때랑 똑같이 이렇게 입고 빨리 가볼게요. 집에 왔더니 택배가 벨트 블랙이랑 브라운으로 샀어요. 대충 맸을 때 믿고 사는 공구우먼 벨트입니다.
짠! 짠! 오늘의 저녁입니다. 저는 밥 육십 그램에 야채 듬뿍 해가지고 목살 먹을 거예요. 나는 나랑드. 짠. 아, 시원해.
소주 많이 먹어.
음. 짠. 음.
그래.
와, 깍두기 진짜 대박이야. 너무 맛있잖아요. 짠.
음, 소주가 땡기는 맛이야.
음. 음. 아. 오늘도 뜨거운 물이랑 유산균 먹어줍니다. 사이클 사십오 분 했습니다.
음. 저는 밥을 다 먹었고 어제 정형외과를 갔다 왔기 때문에 약을 타왔습니다. 약. 이거는 약국, 가는 약국에 약 타러 갈 때마다 하나씩 주시는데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비타민이 필요하거나 시간이 없는데 빨리 마시고 싶거나 이럴 때 가끔 꺼내 먹습니다. 간식입니다. 저번에 받아왔던 커피가루를 며칠 동안 말렸어요. 말리고 사용해야 곰팡이가 안 생긴다고, 곰팡이 생기면 몸에 안 좋다고 카페 사장님이 그러셔가지고 이 다시 팩에 담아줄 겁니다. 이렇게 뒤집어. 짠! 이렇게 많이 만들었고 이제 탈취해야 될 곳에 넣어볼게요. 저희 냉장고 서랍감에 하나 넣어두고 여기는 잘 안 쓰니까 이렇게 넣어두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김치 냉장고 하나는 여기 넣어두고 하나는 약간 여기에다가 하나. 이야! 여기 잘 안 쓰는 것 같으니까 여기에다가 하나. 이불 놓는 데에다가 하나. 구석에다가 이렇게 화장실 디퓨저 놓는 곳에 이렇게 넣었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엄마 집에 미역이랑 이것저것 받으러 갑니다요. 오늘 옷은 이렇게 입었고 얼른 나가보도록 할게요.
이거 부서져. 전자레인지 데펴 먹으면 되지.
엄마가 준 동태전이랑 조기, 우럭 생선, 국물용 멸치.
갈비 많이 드세요.
오늘은 제 생일 일주일 전인데 어, 시댁 식구들이랑 저녁 약속이 있어가지고 오랜만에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오늘은 갈비 먹으러 갈 거예요. 완전, 완전, 완전 많이는 아니지만 나름 조절은 하지만 그렇지만 많이 먹을 겁니다. 귀엽죠? 음, 네일 아트 했습니다. 귀엽죠?